미스터트롯 임영웅, 작가 편애 논란. 결승전 영향 있을까? 이찬원, 영탁, 정동원, 김호중 등 격돌. 뉴스웍스는 이동헌 기자, 미스터트롯에서 결승전에 진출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임영웅이 제작진 편애 논란에 휩싸였다. 10일 TV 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측은 참가자 임영웅의 담당 작가가 곡이 차트인된 데 대한 놀라움을 표현한 것일 뿐 일각의 우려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며 미스터트롯 결승전 방송을 앞둔 중대한 시점에서 오디션 프로그램의 특성상 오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지 못해 유감스럽다고 밝혔다. 이어 여타 오디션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여러 명의 작가가 참가자들을 각각 1대1로 담당, 지원한다라며 참가자들이 무대에 서기까지 필요한 여러 제반 여건을 지원하고 협조하는 방식으로 함께한다고 덧붙였다. 또 좀 더 성숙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 남은 일정 동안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앞서 미스터트롯의 한 작가는 인스타그램에 임영웅의 미션 곡이 음원 사이트에 차트인 한 사진을 올리며 샵 장하다내새끼라는 해시태그를 달았고 일부 네티즌들이 임영웅을 편애한 것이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다. 한편 미스터트롯 결승전에는 임영웅, 이찬원, 영탁, 정동원, 김호중, 김희재, 장민호가 최종 진출했다. 미스터트롯 결승전은 무관중 방식으로 이미 녹화가 진행됐으며 미스터트롯 측은 앞서 총 6번에 걸쳐 진행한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와 당일 경연을 지켜본 마스터 점수, 오는 3월 12일 오후 10시 방송과 함께 진행되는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해 선발된다. 출처 뉴스웍스.